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자, 오늘은 칠삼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칠삼사장은 요즘에 어떻게 잘 먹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잘 먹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진지하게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이전보다도 제가 확신을 가지고서 선택하니까 조건이 훨씬 더 좋아진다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최선이 무엇일지를 일단 이야기를 드리면서 조건에 대해서 잘 잡아서 선택해 볼 수 있도록 전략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퐁당에서부터 시작해서 사 그림, 그리고 삼 그림, 그리고 칠 그림까지도 우리가 그림을 그려가는 것은 맞습니다. 칠 그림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를 가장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칠 그림의 경우 일단 아래로 내려갈 적에는 포인트가 이걸 어떻게 실패 없이 잘 먹느냐인데요. 짝수도 아니고 아무래도 홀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 추천을 드린 방법으로는 일단 마이너스 일을 해서 육으로 맞춰가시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삼이랑 사 그림을 모두 다 계산을 하기보다도 삼 그림으로만 두 번 계산하셔서 육으로 맞춰 진행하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퐁당에서부터 시작해서 삼 그림 그리고 육 그림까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오늘 구간 클립 영상 통해서 제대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삼 그림이랑 사 그림에서 칠 그림으로 올라간 것이긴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육 그림으로 맞췄을 때 오게 될 수 있는 안정감이라든지 좋은 부분들은 끊임없이 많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퐁당부터 시작해서 먹을 수 있으려면 무엇이 최선을 다한 방식인지, 요즘 잘 먹히게 되던 방법은 과연 뭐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영상 속 정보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라면서 힘차게 시작합니다. 파워볼일타 미남 영상 출발합니다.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식은 여기서는 퐁당 그림이 먼저 있고 그 다음으로 삼 그림이 있고 사 그림이 있고 칠 그림이 쭉 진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복잡하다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최대한 간단하게 적용하고자 하신다면 삼 그림만 생각하시고 두 배로 육 그림까지만 잡는다고 생각하신 뒤에 전략 설정하는 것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제일 편안하면서도 불안함을 줄일 수 있는 최선의 방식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이 제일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퐁당에서부터 시작하는 포인트를 과연 어떻게 잡을 것인지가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일단 가장 먼저는 퐁당 포인트를 바로 잡기 위해서는 양쪽으로 가는 투구 전략이 좋은데요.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 회차가 아무래도 적다 보니까 이걸 위해서는 저는 양쪽에서 미리 빠르게 잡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투구 전략을 양쪽으로 진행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바로 삼 그림을 먹는 방법입니다. 사 그림까지 말고 삼 그림까지는 바로 업커밍 진행하시고 육 그림 마감하기 위해서는 사 그림부터는 바로 고정 배설한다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해서 퐁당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포인트 지점을 잘 잡아보시고 적지 않은 회차로 다 먹을 수 있으면서도 어렵지 않게 결정 내릴 수 있도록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퐁당, 삼, 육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마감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포인트 지점을 잘 잡아갈 수 있을 것이고 그뿐만 아니라 어렵지 않게 성공률도 가지고 가게 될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 지금까지 많은 고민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 수 있을지를 이번 그림 속에서 잘 생각해 보시고 좋은 결정 내리시기 바랍니다.
저는 항상 추천드리는 것이 꼭 백 퍼센트를 다 먹는 것이 주된 포인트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정적으로 잘 먹고 마감하려면 역시나 백 퍼센트를 생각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완만하게 보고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과연 어떤 것이 가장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좋을지 여러분들께서도 고민하신 뒤에 퍼센트 기준 꼭 세워서 가시길 바랍니다.